일어나라. 명절 아침에 뭘 그렇게 퍼질러 자니? 어, 몇 시인데요, 어머니? 다섯 시. 벌써요? 잠을 설쳐서. 얼른 나와. 동서는요? 동서는 안 깨우셨어요? 제가 깨울까요? 아유, 냅둬라. 걔 어제 퇴근하고 밤늦게 왔잖아. 제 딴에는 얼마나 피곤하겠니. 더 자게 냅둬. 이따 차례 지내기 직전에 깨워. 어머님, 같은 며느리인데 너무 차별하는 거 아니세요? 동서 명절 때 와서 한 번을 일찍 일어나서 일 도운 적 없어요. 어머님 자꾸 그러니까 당연한 줄 알고 매일 저렇게 퍼질러 자잖아요. 일하는 애랑 집에서 노는 너랑 같니? 한 푼이라도 더 벌어보겠다고 종종거리는 게 너무 안쓰러워. 넌 형님이 돼서 그것도 이해 못하니? 어머님, 저는 어쩔 수 없이 남편이 지방으로 발령나는 바람에 일 그만둔 거예요. 저도 서울에 있었으면 계속 일했죠. 아니, 지방은 뭐 사람 사는 데 아니니? 네가 의지가 있었으면 일했겠지. 지 남편 등골이나 빼먹고. 너는 정신 상태가 글러먹었어. 어머님, 일 안 하는 여자들은 다 의지박약이에요? 말 참 이상하게 하시네. 아유, 네 말에 대꾸할 시간 없다. 얼른 얼른 서둘러. 할 일이 태산이야. 둘째, 조기 좋아하지? 내가 발라줄게. 많이 먹어. 감사합니다, 어머님. 저는 친정보다 시댁이 훨씬 편해요. 어머님 이렇게 맛있는 거 챙겨주시지, 애들 봐주시지. 올 때마다 힐링하고 간다니까요. 매일 일하랴, 애들 챙기랴, 얼마나 힘들어. 우리 집 왔을 때만이라도 편하게 쉬어. 어머님 최고. 친구들한테 어머님 얘기하면 어머님 같은 시어머니 없다면서 진짜 시집 잘 갔다고 부럽다고 난리예요. 그래? 다 네 복이지 뭐. 그리고 네가 그만큼 열심히 살잖아. 열심히 사는 사람한테는 복이 오는 법이야. 얼른 먹어. 국 더 갖다 줄게. 차례도 다 지냈겠다. 밥 다 먹으면 한숨 더 자. 에이, 어떻게 그래요. 애들 봐야 하고. 애들은 걱정 마. 네 형님이 챙길 거니까. 제가요? 어머님, 저 새벽부터 일어나 지금까지 숨도 안 쉬고 일만 했어요. 저도 좀 쉬어야죠. 넌 집에 가서 푹 쉴 수 있잖아. 출근해야 할 직장이 있기라니, 갓난쟁이가 있기라니. 명절 딱 두 번이다. 그 정도도 못해? 아니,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.
아참, 어머님, 이거 제가 어제 늦게 와서 깜빡했네요. 지난 명절보다 이십만 원 더 넣었어요. 어머어머, 원래도 많이 주면서 뭘 더 넣었어? 아유, 일하는 며느리 있으니 용돈 두둑이 받고 너무 좋다. 고맙다, 둘째야. 뭘요? 아, 그리고 회사에서 화장품이 선물로 들어와서요. 그것도 가지고 왔어요. 이따 드릴게요. 아니, 네가 쓰지 뭘 맨날 나를 줘. 저는 어머님 주는 거 하나도 안 아까워요. 어디서 뭐 받으면 어머님 생각부터 난다니까요. 마음 씀씀이도 어쩜 이렇게 고운지. 복 받아라, 우리 둘째. 어머님, 저 다 먹었어요. 그래, 얼른 들어가. 들어가서 한숨 더 자라. 네, 그럼 어머님 믿고 들어가 쉴게요. 형님, 죄송해요. 아, 나 뻔히 고생하는 거 알면서 진짜 들어가네. 와, 이 집에 내 편은 하나도 없지. 뭘 그렇게 중얼거려. 빨리 치우고 설거지해라. 아이고 아이고, 나도 일찍 일어났더니 졸리네. 아, 나도 좀 쉬어야겠다. 어머님, 저 혼자 이걸 다 치우라고요? 그럼 누가 있니? 너밖에 더 있니? 어차피 할 거 기분 좋게 해. 점심에는 뭐 먹을까? 네가 국수 좀 할래? 다음 날. 진짜 어머님 너무 짜증나. 며느리 차별 진짜 오지게 하셔. 이번에도 차례상 확 엎어버리려는 걸 겨우 참았다니까. 아유, 또 시작이네. 어떻게 너는 우리 집만 갔다 오면 엄마 욕이냐? 그 정도도 못해? 동서 일한다고 부엌에는 얼씬도 못하게 하잖아. 동서 애들도 다 내가 봤다고. 아니, 맞벌이 안 하는 게 무슨 죄야? 다 그럴 만한 사정이 있어서 못하는 거지. 왜 그거 가지고 차별을 하냐고. 아들 혼자 고생하는 게 싫으신가 보지. 아니지. 용돈을 더 주는 며느리가 더 예쁜 거겠지. 이번에도 내 앞에서 대놓고 어머님한테 봉투 내밀더라. 그러면서 작년보다 더 넣었다고. 얄미워서 원. 참 돈이 좋아. 그러니까 그냥 바로 들어가 쉬더라고. 그럼 우리도 엄마한테 떡값 더 줄까? 우리가 돈이 어딨어. 맞벌이하는 동서네랑 같아? 그럼 어떡해. 당신이 몸으로 때워야지. 안 그래? 당신까지 진짜. 내가 명절 끝에 하는 하소연은 그냥 좀 듣는 거야. 아, 알았어, 알았어. 그럼 저기 휴게소 도착할 때까지만 하는 거다. 아, 진짜 귀에 피날 것 같아.
십 년 뒤. 할만해? 그렇게 경제권 넘겨달라고 노래를 부르더니 좋아? 돈 필요할 때마다 당신 눈치 보며 돈 안 받아도 돼서 그게 제일 좋네. 잘해봐. 나도 넘기고 나니 편하네. 어. 그런데 달마다 왜 삼십만 원씩 빠져나가는 거야? 나 몰래 보험이라도 든 거 있어? 아니, 잠깐만. 이거 어머님 이름 아니야? 당신 매달 어머님한테 돈 보냈어? 어? 어. 아니, 왜? 용돈. 용돈을 드렸다고? 나 몰래? 당신이랑 결혼하기 전부터 주던 거야. 뭐 문제 있어? 아니, 왜 나한테 말 안 했어? 뭘 그런 걸 얘기해. 뭐 대단한 거라고. 아니, 그게 왜 대단한 게 아니야. 그럼 당신한테 매달 용돈까지 받으면서 동서 명절 때 떡값 좀 더 주는 거 가지고 나를 차별했다는 거야? 뭐가. 그놈의 재수씨 얘기는 참. 맞잖아. 동서는 명절 생신 때만 돈 주지 어머님한테 매달 따로 용돈 안 드린다고. 그런데 우리는 주고 있었던 거잖아. 그럼 나도 당당해도 되는 거였잖아. 난 지금까지 우리가 동서네보다 용돈 덜 드려서 그래서 어머님이 차별하시는 줄 알고 그거 이십 년을 참았는데 말도 안 돼. 억울해. 아, 억울해. 뭐가 억울해. 마음보 좀 곱게 써라. 아니, 당신도 그래. 내가 애들 학원 보내고 싶다고 그렇게 돈 달라고 사정사정할 때 돈 없다고 그러더니 애들 학원 보낼 돈은 없고 어머님 용돈 줄 돈은 있었던 거야? 옛날부터 주던 거라고 했잖아. 어머님 그거 안 받는다고 안 죽어. 우리 중간중간 진짜 힘들 때도 많았고 애들한테 해주고 싶은 거 돈 없어 참을 때도 많았는데 당신은 우리 가족보다 어머님을 더 챙긴 거라고. 그게 뭐. 나 아들이잖아. 우리 엄마 아들. 아, 기막혀. 와, 진짜 빡치게 하네. 그냥 그 돈은 원래 없는 돈이라고 생각해. 그걸 어떻게 없는 돈이라고 생각해. 용돈 못 드려서 그동안 내가 눈치 본 게 얼만데. 아, 나 이거 그냥 못 넘어가. 아니, 안 넘어가. 명절날. 동서, 내가 일찍 좀 오라고 했지. 내 문자 못 받았어? 어, 안 그래도 문자 받고 어머님한테 전화드리니 어머님이 천천히 오라고. 왜 내 문자 보고 어머님한테 전화를 해? 나한테 해야지. 사실 형님이 좀 무서워서. 뭐? 내가 무서워? 아, 나를 무서워한 게 아니라 무시한 거겠지. 무서우면 빨리 오는 게 정상 아닌가? 아니, 너 뭐 잘못 먹었냐? 왜 이렇게 애를 잡아? 어머님, 저도 이제 나이가 있어서 명절 음식 혼자 다 못하겠네요. 지금껏 와서 밥만 먹고 간 동서 보고 좀 하라고 하세요. 아니, 얘는 일을 하잖아. 그래서 뭐요? 일 안 하면 며느리고 일하면 딸이에요? 아니, 같은 며느리인데 일하고 안 하고가 무슨 상관이에요? 일하느라 힘드니까. 그건 동서 사정이고요. 동서 돈 벌어서 저한테 돈 주나요? 동서 일을 왜 제가 다 해요? 아니, 얘가 진짜 뭘 잘못 먹었나? 자꾸 안 하던 짓을 하네? 그럼 너도 둘째만큼 떡값 내. 네 동서 나한테 떡값 얼마나 많이 주는지 아니? 그래요. 그럼 매달 어머님 드리는 용돈 모아서 명절날 떡값으로만 줄게요. 그럼 저희가 더 많이 주는 거죠? 대신 매달 용돈은 없는 거예요. 뭐? 예. 너 그거 무슨 말이니? 자발댈 생각 마세요. 저 몰래 애아빠가 어머님 용돈을 꼬박꼬박 드리고 있는 거 들켰어요. 아, 난 그것도 모르고. 동서보다 용돈 못 드려서 미안해서 제가 일 다 하고 다 참았는데 반전도 이런 반전이 있을까 싶네요. 동서는 어머님 매달 용돈 드려? 안 드리지? 네. 그럼 내가 용돈도 많이 드리고 명절날 일도 다 하고 그런데 잔소리 욕은 나 혼자 다 듣고. 아, 이십 년 세월을 완전 바보 머저리처럼 산 거잖아. 네 남편 장남이잖아. 그래서 뭐요? 그래, 장남이어서 용돈 더 많이 드렸어요. 그럼 어머님이 저한테 고마워하고 잘하셨어야죠. 없는 형편에 용돈까지 드리고 일도 다 했으면 저한테 고마워해야 하는 거 아니냐고요. 지금껏 고맙다는 말 한마디를 안 하고 구박만 하셨으면서. 명수야, 니 댁 왜 저러니? 시애미 잡아먹겠다 아주. 당신 왜 이래? 그만 못해? 왜? 내가 못할 말 했어? 내가 명절 때마다 스트레스 받는 거 당신 알면서도 모른 척했어. 아주 모자가 짜고 나를 기만했다고.
아유, 명절날 일 좀 한 게 뭐가 그렇게 억울하다고 저러는지 원. 어머님이 차별하셨잖아요. 전 명절 때 일 많이 한 것보다 그게 더 화나고 기막히다고요. 아유, 됐다. 그래, 너 앞으로 일하지 마라. 내가 다 하마. 맏며느리란 게 저렇게 속이 좁아서야 원. 어디에다 써먹어? 네, 저도 일 안 할 생각이었어요. 저 방에 들어가 누워 쉴 테니까 혼자 하시든 동서랑 둘이 하든 마음대로 하세요. 실컷 자다 음식 되면 먹고 갈 테니까. 다음 날. 아, 허리야. 형님, 설거지는 형님이 좀. 내가 왜? 아니, 음식 어머니랑 저랑 다 했어요. 그래서? 나 매 명절마다 음식하고 설거지하고 내가 다 했어. 형님, 진짜 일억이에요? 왜? 억울해? 억울하면 어머님 떡값 드리지 말든지. 진짜 유치해서 봐줄 수가 없네. 유치한 게 누군데? 여우같이 살살살거리면서 돈으로 사람 마음이나 사고. 난 빠질 테니까 친정엄마 같은 시어머니랑 잘 해봐 어디. 석 달 뒤. 장모님 이사했어? 어떻게 알아? 아니, 장모님 프사에 집사진 올려져 있길래. 음, 맞아. 엄마 이사했어. 장모님 돈 많아? 집 엄청 넓고 좋아 보이던데. 무슨 돈으로? 내가 사줬어. 뭐? 당신 지금 뭐라고 그랬어? 당신이 집을 사줬다고? 야, 농담을 해도 무슨 그런 황당한 농담을 하냐? 정말이야. 아버지 유산으로 받은 땅에 아파트 들어선다고 보상금 받았거든. 그걸로 엄마 집 사줬어. 야, 너 미쳤어? 내가 왜 미쳐? 야, 그 돈이 얼만데 그걸 장모님을 홀라당 줘. 제정신이야? 내가 내 돈으로 우리 엄마 주는데 뭐 문제 있어? 가족이잖아. 뭐? 아니, 당신도 나 몰래 사랑하는 어머님 용돈 줬잖아. 나도 당신 몰래 우리 엄마 집 사준 게 왜? 전혀 문제될 거 없다고 보는데? 야, 그거랑 그거랑 같냐? 다를 게 뭐가 있어? 당신이 추구하는 가족사랑이 그런 거 아니야? 내 가정은 나 몰라라 하더라도 부모는 챙기자. 그래서 나도 우리 엄마 챙긴 거야. 당신한테 배워서. 너 진짜 설마 명의까지 장모님 거로 한 거 아니지? 엄마 명의로 산 거야. 우와, 뭐야. 이건 적군이야, 아군이야. 가족한테 적군 아군이라니. 그게 무슨 말이야? 너 나한테 복수하려고 일부러 이러는 거야?
와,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. 이런 어리석은 여자가 어딨어. 그래서 보상금 얼마나 받고 장모님한테 얼마를 쓴 건데? 당신 수중에 돈이 얼마나 있는 건데? 그게 왜 궁금한데? 야, 진짜 일억이야? 돈 많이 남았으면 우리 엄마 집도 옮겨줘. 뭐? 그래야 공평하지. 놀고 있네. 넌 그래서 안 돼. 넌 생각이 썩어 빠졌어. 나쁜 자식. 다음 날. 아니, 너 뭐냐? 네가 네 엄마 집을 사줬다는 게 사실이냐? 네. 그게 왜요? 남편한테 그거 듣고 아침부터 저희 집 오신 거예요? 예. 너 뭐 하는 애니? 아무리 네가 상속받은 거라지만 어떻게 네 남편이랑 상의도 없이. 그건 아니지. 네 돈이 곧 우리 아들 돈 아니니. 제 돈이 왜 남편 돈이에요? 어머님 칼만 안 들었지 강도네. 그럼 네 엄마만 집 사주지 말고 나도 사줘라. 그래야 공평한 거 아니니? 아, 집이 무슨 편의점에서 파는 과자예요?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. 너 출가 외인이야. 네가 왜 친정을 도와주냐고? 그동안 저 돈 없어 친정에 아무것도 못 해줬어요. 오로지 시댁에만 다 했다고요. 그런데 돌아오는 게 결국은 분노와 억울함밖에 없더라고요. 그래서 저 그 짓 안 하려고요, 이제부터. 뭐? 이혼하려고요. 이, 이혼? 당신 그게 무슨 말이야? 이혼은 무슨 이혼? 내가 너 우리 엄마 집 사준 거 보고 어떻게 나오나 한번 봤는데 역시나 당신은 뼛속까지 제 엄마밖에 모르는 마마보이였더라고. 그런 인간을 믿고 내가 이십 년을 살았으니 내가 이젠 돈도 있는데 당신들한테 가스라이팅 당하며 멍청하게 살 수는 없지 않겠어? 당연히 이혼해야지. 아니, 너 아무리 화가 나도 그렇지 무슨 이혼이야. 내가 둘 사이 방해하는 것 같아서. 둘이 너무 사랑하는데 내가 괜히 끼어들어서. 비켜줄 테니까 돈 다 네 엄마 퍼다 주고 알콩달콩 잘 살아봐. 아, 안 돼. 나 이혼 안 해. 절대 안 해. 내가 이혼하고 혼자 어떻게 살아? 왜 못 살아? 네 엄마랑 살면 되지. 이 마마보이야? 내가 잘못했어. 나 당신 하자는 대로 다 할게. 엄마 용돈 끊으라면 그렇게 할게. 아니, 얘가 뭐라는 거야? 야, 너 엄마 버리겠다는 거야?
엄마, 머리가 안 돌아가? 지금 고집 부릴 때가 아니야. 얼른 서영이한테 미안하다고 해. 야, 내가 뭘 그렇게 잘못해서 미안하다고 해? 엄마가 제일 문제야. 왜 우리 서영이 마음에 상처를 주냐고. 왜 재수 씨랑 차별하냐고. 애가 그 세월이 얼마나 억울하면 이러겠냐고. 얼른 사과해. 아니, 음, 음. 그래, 미안하다. 됐지? 예. 그런데 이혼하면 너만 손해야. 아무리 돈 있어도 남편 없으면 여자 혼자 살기 힘들어. 고양이 쥐 생각해주고 있네. 여보, 내가 진짜 앞으로는 당신 말만 들을게. 당신 하라는 대로만 할게. 그러니 이혼만은 제발. 아, 놀고 있네. 태세전환 한번 되게 빠르다. 그런데 어쩌나? 나 당신 얼굴 너무 꼴 보기 싫은데? 그리고 당신 엄마는 목소리 듣는 것조차 소름이야. 내 정신건강을 위해서라도 이혼할 거야. 이혼 안 한다니까? 이혼 안 해주면 소송 걸 거야. 내가 그동안 당하고 산 거 다 까발리면 이혼 나한테 더 유리할 거야. 그러니까 생각 잘해. 어, 여보, 제발. 그러지 마, 제발. 이래봤자 소용없어. 아니, 저 독한 것. 야, 너 진짜야? 진짜 우리 아들 버리겠다는 거야? 야, 얘기 좀 해. 야, 어디 가? 일주일 뒤. 형님, 진짜 이혼하실 거예요? 얘기 들었구나. 서류 접수했어. 그럼 저는 어떡해요? 뭘 어떡해? 어머님한테 돈을 더 갖다 바치든 몸으로 때우든 둘 중 하나지. 어머님이 이번 명절에 빨리 오라세요. <laughs> 어쩌냐, 고생 좀 하겠네. 저 일 시키면 저 어머님 떡값 안 드릴 거예요. 뭐? <laughs> 재밌겠네. 마음대로 해. 돈 좋아하는 노인네 어떻게 나오는지 궁금하네. 좋겠어요, 형님. 부자 되시고 이혼도 하시고. 부러우면 동서도 하든지. 어머님이 명절 제사 음식 엄청 많이 도와주는 것 같지만 실제로 하는 건 별로 없어. 지금까지 다 내가 혼자 다 했어. 정말이요? 그래, 어머님 말 다 믿지 말라고 하는 소리야. 아, 형님이 그러니까 더 걱정돼요. 시댁 가기 싫어져요. 왜? 친정보다 더 좋다고 할 땐 언제고? 나 곧 번호 바꿀 거야. 동서랑은 마지막 통화 되겠네. 잘 먹고 잘 살아. 아, 그리고 인생 그렇게 날로 먹으려고 하지 마. 언젠간 다 돌아와. Good luck. 어, 형님, 형님! 일 년 뒤.
어머, 안녕하세요. 사돈, 아니지. 전 사돈이시죠, 이제? 누구? 아, 어떻게 여기서 보내요? 잘 지내시죠? 서로 안부 묻는 게 좀 웃기지 않아요? 그냥 가던 길 가시지. 엄마! 어, 어떻게 여기서? 예, 넌 어른을 보고 인사도 안 하니? 잘 지내셨어요? 아, 내일 명절이라고 마트 장 보러 오셨나 보네. 하기야, 일하는 며느리 아까워 어디 장을 보게 하겠어요. 그죠? 음, 음. 이혼했다, 걔도. 어머, 왜요? 동서도 이혼시키신 거예요, 어머님이? 너는 말을 해도. 명절에 일 좀 시켰다고 입이 대빨 나와서는 집에 가더니 지 남편 쥐잡듯이 잡고 다시는 명절 때 시댁 안 오겠다고 했대. 어머, 그래서요? 그래서는 뭐가 그래서야. 그렇게 싸우다가 이혼까지 한 거지. 와, 결국은 아들들이 다 어머님 편을 든 거네요. 효자 아들 두셔서 좋으시겠어요. 뭐? 오순도순 그렇게 사랑하는 아들 끼고 잘 사시면 되겠네요. 지금 너 나 놀리냐? 아들 둘에 애새끼들까지 밥 해먹이느라 허리가 남아날 날이 없는데 넌 그냥 내가 아주 고소해 죽겠지? 네. 뭐? 아유, 그만해. 장 잘 보시고 건강 잘 챙기세요. 저희는 그럼. 아참, 저희는 내일 해외여행 가요. 그래서 편한 신발 사러 나왔는데. 뭐? 여행? <laughs> 어머님 표정 왜 이렇게 웃기지? 부러우면 지는 거예요. 정신 승리하세요. 저는 가볼게요. 저, 저게 진짜. 아유, 속 터져. 아유, 내 팔자야. 그 후. 네. 이제야 좀 이십 년의 억울함이 좀 풀리는 것 같네요. 제 손으로 라면 하나 끓일 줄 모르는 아들 둘 끼고 뒤치다꺼리하고 사는 노인네 생각하니 왜 이렇게 통쾌한지. 하늘에서 우리 아빠가 저 멍청하게 당하고 살지 말라고 복을 내려준 것 같네요.